엘피 대 멋남 삼 쿼터. 아, 이게 원영이 형 빠지니까 원영이 형 빠지니까 제가 그거 안에 포스트를 치네. 원영이 형 빠지니까 십사 번이 딱 포스트를 치네. 아, 저건 십 번 저 컷인 해주는데 그걸 아무도 체크를 안 했다는 거야. 방금 전에 하이 컷인을 아무도 안 잡아줬어. 골 들어갔으면 무조건 일 골이야.
팀파울이잖아. 팀파울 있잖아.
안 되니까 안 하겠지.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원영이 형이 빠지니까 근데 쟤네가 컷인이 많이 사네.
아,
공격이 사, 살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자신 있게 질것 같진 않은데.
아, 확실히 공격이 사네. 교체해야겠다. 골밑 공격이 아예 없었는데 쟤네가 공격이 그냥 골밑이 바로 사네. 아, 이 점이 올라간 것 같은데 삼 점이 안 올라가고 삼 점 올라갔나? two three를 해야지 지금 이 멤버에서는. 그냥 이렇게 들어간 멤버에서는 two three를 해줘야 돼. Two three.
아, 뛰어 뛰어 뛰어.
아니, 앞에 줘야지. 어, 앞에를 줬어야 돼. 동점이다, 동점.
나이스 나이스.
이 멤버에서는 two three를 해야 돼. three two가 아니고.
자, 자리 맞추고. 준영아 오른쪽에. 오케이. 야, 무조건 아니야. 없어 없어. 저쪽도 없잖아 지금.
삼 점 체크해야지. 에이. 삼 점 체크하는 거 뻔히 알면서, 삼 점 쏘는 거 뻔히 알면서 삼 점을 내주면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귤래 형이 아울렛을 하면 안 돼. 맞아.
오케이 때려. 오케이 왔어. Good shot.
아이고, 같은 편인데.
아깝다. 나이스 나이스. 공으로 뭉갰어. 성희야, 성희야 바꿔. 세, 세진이 좀 있으면 준비하고. 네. 네가 손을 써가지고 그래. 일로 넣어봐.
거기 아까워 아까워.
방금 거는 공으로 이렇게 뭉개서.
이 멤버로는 수비를 투 쓰리를 서야 되는데 왜 쓰리 투를 쓰는지 모르겠어.
아,
엘피 가드가 빨라서 민준이 형이 하이를 막을 수가 없는데
이 분 있다, 이 분 삼십 초 되면 말해줘.
왜 쓰리 투를 쓰는지 모르겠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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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하잖아. 빨리 빨리.
형 아직 한 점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 점 이상 올려놔야 돼. 대하나 자리 잡아.
네.
준영아, 준영아 구십 도로 쳐줘. 안 돼.
아쉽다. 원영이 형이 딱 피해서 쏘는 게 아니고 아예 정면으로 수비수 정면으로 쏘면 되는데 피해서 쏘는 게 아쉽다. 삼 점이 계속 저렇게 찬스가 나왔는데 저거를 그냥 내비두면 안 되는데.
은정아, 세진아, 은정이 세진이.
투 쓰리를 서야 돼. 투 쓰리를. 쓰리 투를 쓰면 하이가 계속 비기 때문에 수비를 투 쓰리로 바꿔야 될 필요성이.
영 세 개.
바로 끄는 거야.
민준이 형이 지금 공격에서 되게 좋은데
아, 뭐가 문제냐? 봤을 때
수비를 일단 쓰리 투로 쓰면 안 돼. 민준이 형을 빼는 것보다는 아쉽다.
오케이, 좋아.
이십 대 이십삼.
어, 다시 하고 봐봐. 지금. 야, 준영아 한 번 남았다 이제. 타임아웃.
삼 쿼터 남은 시간 삼 분 오십 초.
네.
나이스!
자꾸 저게 피해서 쏴서 그래. 원영이 형이 피해서 쏴. 이게 원영이 형이 또 아쉬운 게 백코트가 안 되니까 원영이 형이 골밑 공격을 실패하면 바로 한 골 먹히는 거야.
민성이, 민성이 걸어줘.
대한이가 좀 더 포스트 드리블 연습을 해야 돼.
형, 대한이.
저렇게 바깥에서 자리를 잡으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게 문제. 죽여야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속공 상황에서 민준이 형이 없으니까 마무리 해줄, 피니시 해줄 사람이 없어. 아,
형이야.
아쉽다. 좀 따라갈 수 있는 타이밍인데 내가 볼 때 민준이 형을 넣어야 돼, 우리. 민준이 형이 있어야 속공 상황에서 피니시 해줄 사람이 있는데 방금 방금 같은 이 상황에서 민준이 형 있었으면 피니시를 해줄 수 있었을 것 같아.
대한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 쉬어. 물 먹고.
대한이를 빼면
약간은
골밑 수비가 안 돼, 이러면 또.
그러니까 지금 잠깐 쉬고.
야, 배준영 스크린 물어줘. 배준영 스크린.
재영아, 너 꾸준히 하러 들어온 거야. 안 돼.
준영이 몇 개야? 상현아, 준영이 몇 개야?
심판한테 공 저렇게 주면 좋을 거 없는데. <laughs>
데렉이 스크린 열어주라고 그러니까 pick and pop을 방법이 없어.
이렇게 자유투로 한 구씩 점수차가 나네.
준영아, 재영이 스크린 할 거야. 흔들어줘 계속.
자유투로 거의
팝할 때 민성이 좀 봐주고.
재영아, 꾸준히 해.
재영아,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 그렇지, 재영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넣어줘야죠.
아, 백, 백.
이게 공격을 재정비를 해야 되는데 공격이 안 돼 지금 또.
데렉이 방금 방금 일 번 일 번은 네 거 보고 이 번 최민성 보고 나머지 보고 이거 안에서 메이드가 전혀 안 돼.
민준이 형을 집어넣고 투 쓰리로 수비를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앞에를 줘야 돼. 이게 문제야. 지금 가드를 줘야 되는데 원영이 형이 또 욕심 부린다는 게 저게 문제야. 저게 원영이 형은 진짜 저걸 고쳐야 돼. 가드를 줘야 되는데 가드를 안 주고 자기가 볼을 치고 들어가면 못하는 상대는 상관이 없는데 잘하는 상대는 저걸 다 끊는다는 거지. 원영이 형 드리블이 엄청 높아서 밑에서 다 자르는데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민준아.
내가 볼 때는 전대한이랑 민준이 형을 집어넣어야 돼.
대한아, 대한아.
형, 공, 속공할 때 피니시 해줄 사람이 없어. 민준이 형 넣어야 돼.
Good shot, good shot.
좀만, 좀만 잡자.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오패스, 오패스.
아니야, 아니야. 끝까지 해. 리바운드. 리바운드 해. 그렇지.
아니야, 말하지 마.
말하지 말래.
말하지 마요, 말하지 마.
대영아.
그런 말도 하지 말래. 우리 금기야. 벤치에 있는 사람들 다 마스크 써.
우리가 다쳐서 다행이야. 조금 뛰고 딱 뛰고 왔으면 경우 시끄럽을 텐데. 우리 지금 해설 나가야 돼. 아, 해설이나 해.
야, 지금 해설, 해설자야, 해설자. 해설자. 독설, 독설 중이야, 지금. 나이스. 여기서 같이 달려줄 민준이 형이 있었으면 또 확실한데. 이십사 대 삼십.
아, 너무 잘해.
불었으면은 전에 불었어야지. 지금은 수- 파울 아닌데. 지금은 왜 파울 불었는지 모르겠어.
민준아. 빨리 와, 빨리. 두 번?
대신 수비는 two three로 가야 돼요. Two three. 민준이 형 집어넣을 거면. 수비는 two three로 바꿔. Nice nice.
One shot one shot. 신중하게 신중하게.
Nice. 확실히 골밑이 우리가 세. 오케이, 오케이. 이 멤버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내가 볼 때. 이 멤버가 제일 좋아.
지금 확실히 골밑이 강하거든.
그리고 two three로 해야 돼. Two three. 그래, two three. 어. 수비는 two three로 가야 돼, 무조건. 우리가 전 포지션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아, 전대한이 방금 엔드를 뚫리면 안 되지. 뒤에 수비를.
야, 빨리 넘어가, 빨리. 팔 초잖아. 오, 오, 사, 삼, 이.
슛을 쏘, 슛 올라가지. 아.
블레야, 공이랑 가까이 가. 공이랑 가까이 가. 민주야,
아, 엘피 쪽 벤치는 완전 조용하다. 벤치 있는지도 몰랐네.
Good shot.
아, 아쉽다. 삼 쿼터 종료.
소통이 아니라 골밑으로. 메이킹이 잘 안 되잖아.